제이트웰브 시계 미우미우 주얼리 드립니다.
프라다도 갔더니 반쯤 다 있는 거야.
천오백만 원이면은
주방에다가 그걸 굴려놨거든요. 나는 겉만 번지르르한 알거지가 맞습니다.
내가 왜 그렇게 돈을 명품에다가 많이 썼는가? 영현회사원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입니다. 제가 제이제이님과 티엠아이 지은 채널에서 이런 반성의 시간 컨텐츠를 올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응원을 등에 업어서 회사원A 채널에서도 요 컨텐츠에서
내가 지금까지 과소비했던 것들을 반성한다. 여러분한테 부끄러운 마음으로 고백한다. 라고 또 솔직히 말씀드리니까 또 여러분들이 그래, 알뜰살뜰의 길로 같이 가봅시다. 화이팅! 하고 또 응원의 말씀을 주셔서
오늘 과소비 반성 컨텐츠 한번 마지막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은 이 컨텐츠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인가에 찍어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달에 업로드를 하려고 우리 피디님이 편집 다 마치고 토요일 일곱 시 업로드로 예약까지 걸어놨으나 제가 업로드 당일인 토요일 날 저녁 여섯 시에 뭔가 아닌 것 같아 해가지고 업로드를 취소했던 그런 컨텐츠인데요.
요거를 지금부터 함께 보면서 제가 왜 업로드를 취소하였는지 그리고 제가 어떤 마음을 지금 먹고 있는지 한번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파일명이 이공이사 공이일육 종편 수정본 점 엠피포입니다. 요 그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그렇습니다. 백화점 브이아이피.
제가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까지 현대백화점 브이아이피였습니다.
지금도 현대백화점 어플 들어가면은 자스민 등급으로 브이아이피가 등급이 유지되고 있는데요. 아마 저는 내년부터 브이아이피 잘립니다. 왜냐면은 전년도에 구매 실적을 갖고 이번 연도에 브이아이피 등급이 정해지는 시스템이거든요. 제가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는 자스민 블루였어요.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높은 거였는데 아마 전년도 사용 금액 팔천만 원이었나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아이디어를 영상화하게 된 이유,
자스민 블루 등급이 며칠 안 남아가지고 이거를 찍어서 컨텐츠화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편성회의에서 A채널 컨텐츠로 선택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컨텐츠를 찍으려고 백화점에 간 거잖아요. 근데 피디님이 또 인터뷰를 따야 되니까 직업정신으로 뭐 사고 싶은 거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제가 사고 싶은 물건 설화수 파데가 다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다가 마음에 드는 물건을 <laughs> 사갔습니다. 정작 사고 싶은 거는 설화수 파데. 여기에서 엿볼 수 있죠.
뭐 미리미리 계획하고 이거를 살까 말까 막 고민하고 이래서 산다기보다는
백화점 갔을 땐 그냥 즉흥적으로 사는 아이였다 라는 걸 우리가 살짝 엿볼 수가 있죠. 제가 구월달 생일인데 일 년에 한 번 생일 식사 쿠폰이 나와요. 이거를 구월달 이후로 안 썼기 때문에 이때 마지막 타임까지도 식사권이 남아있는 거였겠죠. 브이아이피 혜택으로 받은 식사권 이 컨텐츠 찍으러 안 갔으면은 나는 안 갔다.
외식을 하느니 집에서 시켜 먹는 게 더 기쁘다. 나를 혼자 있게 해주세요. 인 아이이기 때문에 이때까지도 그 식사권 안 썼던 것 같습니다. 백화점 브이아이피 컨텐츠니까 라운지 가줘야겠죠. 그래야 또 새로운 그림이 따지겠죠. 더현대에는 제가 들어갈 수 있는 라운지가 두 군데 있었어요. 지하 이 층에 있는 영풀 라운지, 그리고 위에 있는 자스민 라운지였는데 이날은 자스민 라운지 갔습니다. 아, 그리고 백화점 브이아이피 되면 좋은 거 십 퍼센트 할인 쿠폰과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이 엄청 많습니다. 물론 쓸 수 없는 매장도 있긴 한데 거의 제 계정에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이 항상 구구구 개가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브이아이피 아닌 고객들보다는 오 퍼센트 저렴하게 물건을 살 수가 있고,
이 현대백화점에 오 퍼센트 쿠폰 쓸 수 있나요?
어, 고객님 십 퍼센트 쿠폰도 있으신데 오 퍼센트를 써
아, 십 퍼센트 써주세요.
십 퍼센트로 써드릴까요?
네. 설화수 파데가 사실 막 명품만큼 고가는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십 퍼센트 쿠폰을 태웠던 이유는 며칠 안 남았으니까.
이렇게 자스민 블루 혜택 누리기 컨텐츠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영상을 묻어두기로 했느냐, 피디님이 어 대표님 이거 왜 취소하셨어요? 당연히 그러죠. 본인이 열심히 작업하신 거니까.
근데 저는 그때 뭔가 피디님한테 정확하게 설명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
뭔가 내 마음이 상당히 꽁기꽁기한데 그래서 이 영상을 그냥 안 올렸으면 싶었는데 그 사유를 정확하게 언어화해서 설명드리기가 어려웠어, 당시에는. 근데 지금은 그 마음을 내가 조금 알 것 같거든요. 먼저 첫 번째, 이 영상을 찍는 촬영 현장이 그렇게 저한텐 즐겁지가 않았다. 웃기죠?
여러분, 저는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사 년까지 십일 년 동안 카메라 앞에 서는 사람입니다.
하, 죽겠다 이러고 있는 날에도 자 들어갈게요 하면은 여러분 하자 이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촬영하는 날 우리 피디님들도 왔으니까 카메라 앞에서는 하하하 하하하 하고는 있지만은 내 마음에서 즐거움이 뭔가 가득하진 않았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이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부터 나는 겉만 번지르르한 알거지라는 것에 대해서 이미 현타가 와 있었던 것 같다.
그래서인지 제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부터 더현대에서 쓴 돈이 그냥 더블유 컨셉에 있고 무신사에 있는 그런 브랜드들 그런 데에서 쓴 거밖에 없어요.
프라다도 갔더니 내가 그동안 너무너무 과소비 생활을 많이 해가지고 반쯤 다 있는 거야. <laughs> 매장에 있는 것들이. 그래서 프라다도 재미없어지고 이 과소비에 대해서 이미 나는 현타가 오고 있었던 시점인 것 같다. 그리고 이거를 안 올렸던 두 번째 이유, 이걸 올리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사람들 착하니까 언니 멋져요, 뭐, 뭐 자수성가걸 뭐 이러면서 좋은 댓글 달아주겠지. 그러면서 내가 이런 헛바람 든 생활이 강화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콘텐츠를 안 올렸던 것 같고요. 별로 저는 지금 이거를 나 대단하지 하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아닙니다. 전 오히려 이게 되게 부끄러운 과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겉만 번지르르한 알거지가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 더현대 브이아이피가 됐던 거는 다 프라다에서 쓴 돈이었으니까 프라다에서 쓴 돈 중에 제일 아까운 거는 코트 산 겁니다. 일 년에 한 번 오월 달인가에 이제 돈 많이 쓸 법한 사람들 무슨 호텔로 불러가지고 드라마 브이아이피에서도 막 모델들 데려다 놓고서 막 쇼하면서 눈앞에서 막 이렇게 옷 보여주고 그런 거 있잖아요. 저도 거기 갔었어요. 그리고 거기 가니까 왠지 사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거기서 지른 것이 이 코트거든요. 한 번도 밖에 안 입고 나갔어요. 한 번도. 천오백만 원이면은 이 기회비용으로 다른 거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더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코트는 진심으로 후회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가방이나 시계였으면 되팔아도 돈이 된다? 근데 옷이라 가지고 감가상각 엄청 떨어집니다.
그리고 신상 나올 때마다 이제 카톡으로 또 담당 직원분이 신상 사진들 쫙 보내줘요. 그럼 거기서 또 뽐뿌 와가지고 어 이거 보러 매장 언제 갈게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뭐 그랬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더현대 브이아이피 내년부터 잘려도 별 아쉬움 없습니다. 오히려 과소비 생활을 멈추자 하고 있는 지금의 저한테는 thank you한 일인 것 같습니다.
떠쪽이는 왜 명품을 그렇게 많이 산 거야?
내가 왜 그렇게 돈을 쓸데없이 명품에다가 많이 썼는가? 첫 번째, 나는 심심하고 외로울 때 돈을 쓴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과시욕 있어요. 업적 남기기에 대한 과시욕이다. 으잉? 싶죠? 내가 여기까지 사봤다. 백화점 브이아이피까지 찍어봤다 이런. 제가 하는 일 자체가 이것저것 화장품을 여러 가지를 써보고 그 중에서 내가 써서 좋았던 거를 여러분한테 추천. 내가 이거를 추천할 수 있는 근거는 내가 다 해봤는데 이거였어 라는 논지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뭔가 내가 다 해봤는데 병이라는 게 저한테 솔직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뭐 명품뿐만 아니라 다른 물건에도 그런 게 적용되는 것 같아요. 현대사회에서 내가 그 특정한 어떤 분야에 진심이다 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게 어른이 되고서는 사실 돈 쓰는 것밖에 없었던 거야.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그 돈 쓰는 것 중에서도 뭐 내돈내산 영수증 리뷰 이런 거를 되게 신뢰도 있게 봐주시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에 천만 원 쓴 여자, 뭐 몇백만 원 쓴 여자, 뭐 이런 걸로 타이틀을 거는 거지. 그러면 또 사람들이 들어와, 눌러봐. 그래서 뭐 하나 내가 관심 있는 분야, 예를 들어서 만년필 하나라도 그렇고 옛날에 옛날에 올렸던 이런 회사원 비채널 만년필 비교 영상, 만년필 하나를 사도 내가 십몇 년 동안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면서 이 중에서 제일 좋은 걸 고르기 위해 나는 A도 B도 C도 D도 E도 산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병이 나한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뭐에 얼마 쓴 여자 이런 식으로 타이틀 걸기도 이거는 뭔가 나 자신을 위해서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나 자신으로서 뭔가 명확한 대안도 없어. 이것도 또 한 가지 풀어야 할 숙제인 것 같습니다.
명품을 끊어야겠다고 생각한 계기는 뭐야?
회사원의 인스타를 봅시다. 프라다 명품 코트 입고 찍은 사진 좋아요 이백삼십구. 이것도 역시 프라다의 비싼 코트입니다. 좋아요 삼백십육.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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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옷 중에 최고 비싼 옷. 이 프라다 그 코트 하얀 위아래 셋업. 좋아요 이백칠십이. 그런데 보세요. 물론 이것도 프라다 잠바를 입고 찍은 사진이긴 하지만 이렇게 몸매가 드러나게 찍은 사진 좋아요 천육백오십. 그리고 이렇게 찍은 사진 <laughs> 살 빼서 찍어서 올린 사진 좋아요 천칠백. 더 이상 나의 컨텐츠에서는 프라다가 조회수를 보장하지 않는다. 오히려 운동 열심히 하고 간식 안 먹고 <laughs> 당분을 끊는 게 내 컨텐츠의 좋아요 수에는 도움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지출의 우선순위도 변경이 되어야 한다. 일을 못 만들기. 그게 가장 조회수와 돈을 버는 방법이다. 명품 머시기 뭐 주둥한 거를 비싼 거 살 돈이면은 퍼스널 트레이닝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명품 살 돈으로 차라리 운동을 열심히 열심히 하는 것이 나에게는 조회수로도 돌아오고 돈으로도 돌아온다. 앞으로 명품 사는 것보다 내 body를 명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뭐 갈 길이 멀긴 하지만 거기에다가 시간과 돈의 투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명품보다 몇십 배 싸다. 그리고 열심히 저축해서 내 노후는 외국에서 따뜻한 나라에서 모히또 같은 곳에서 몰디브를 돌리며 노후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과소비 생활을 멈춰 하기 위해서 노력이라고는 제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것들을 바꿔가고 있는지를 말씀드리면은 더현대 프라다에서 쓰던 돈을 이제는 더블유 컨셉과 쉬인에서 <laughs> 쓰고 있다. 그래서 프라다를 끊고 더블유 컨셉과 쉬인으로 지금 넘어갔더니 카드값이 확 줄었다. 그나마 크레이지했던 과거보다는 확 줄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심심하고 외로울 때 돈을 쓴다 라는 걸 알았잖아요. 이 심심하고 외로울 때 사람마다 그거를 타파하고자 하는 행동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막 배달시켜서 마라탕후루 드시는 분들도 있겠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쇼핑 사이트 보는 게 시간 때우기 심심풀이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을 무엇으로 대체할 것인가? 운동으로 대체해보세요 언니. 운동하고 있어, 하고 있어.
근데 이게 심심함은 퇴근하고 자기 전까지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지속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운동은 한 시간 하면 끝이라고.
그래서 이 남은 시간을 쇼핑 사이트 보는 거 외에 무엇으로 때워볼까?
요즘 너무 좋은 게 생겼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고 좋아하는 티비 프로그램이 뭡니까? 역사저널 그날이죠. 그런데 케이비에스 교양 유튜브 채널에서 드디어 역사저널 그날 이십사 시간 생방송을 해주고 계십니다.
역사저널 그날이 한 십 년 동안 방송을 한 거니까 그것만 계속 돌려도 거의 태조 왕건 이상 나오거든요.
그래서 역사저널 그날 생방송을 보면서 <laughs> 시간 때우기 심심풀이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 한 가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모두 원하고 있는 그 컨텐츠, 명품 팔기 컨텐츠 하러 갑니다.
중고명품 팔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소비 생활에 진짜 종지부를 찍을 것입니다.
거기 가면은 내가 비싼 돈 주고 샀던 그 명품들 다 똥값 돼 있겠지? 거기서 또 현타 맞겠지?
그러면 이제 완전 종지부가 나겠지? 물론 제가 앞으로도 명품 한 개도 안 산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명품 소비 안 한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있던 거 중에 제가 잘 쓰고 있는 거 앞으로도 꾸준히 잘 쓸 거예요. 다만 아껴 아껴서 소중히 여기면서 잘 쓸 겁니다. 난 프라다와 미우미우 좋아하긴 해요. 새로운 거를 이제 덜 살려고 할 뿐이지. 여튼 이런 식으로 내가 나한테 현타 안 만든 소비 생활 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사는 게 저한테는 더 맞고 건강한 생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신 차리고 철들어서 사는 이런 모습 여러분도 응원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빠잉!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미차이 전 제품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혹은 그 이상 그 이상으로 더 저렴하게 사는 법. 지금 무신사 어플로 달려가셔서 메인 페이지 넘겨서 카리나가 있는 무신사 뷰티 페스타 배너를 꼭 누르시고 받을 수 있는 쿠폰은 다 받으세요. 요거를 다 받으시고 무신사의 미차이 검색해서 미차이 제품의 쿠폰을 매기시면 됩니다. 지금 다른 분들도 무신사 쿠폰으로 완전 저렴하게 샀다고 난리 난립니다. 헤메코랩 포인트 모으고 계시는 분들 헤메코랩에서도 저희 제품 입점했어요. 내일 당장 미차이 쓰셔야 되시는 분들 쿠팡에 로켓 배송으로 입점했습니다. 미차이 자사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무신사, 헤메코랩, 쿠팡에서 미차이를 만나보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 더 많은 곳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입점몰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지금은 무신사 뷰티 페스타 쿠폰 먹여서 사는 게 제일 싸고 무신사 뷰티 페스타는 구월 팔일까지다. 여러분 무신사에서 만나요. 빠잉!